마음 공부는 의식의 변화입니다. 의식의 변화가 와야 마음 공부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의식의 변화가 오려고 하면 이 나, 가짜나 에고가 다 버려져야 참나가 드러나는 거죠. 그 참나가 드러났을 때 의식의 변화가 온 것입니다. 이게 의식의 변화가 왔다는 것은 내가 지금 생각하는 그 자체가 이미 달라졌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의식은 돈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성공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그 사랑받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내가 최고가 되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온통 탐욕으로 가득한 그런 마음 상태, 그런 의식 상태 아닙니까? 누가 돈 벌었다고 생각을 하면 그 돈에 집착을 하게 되고, 누가 성공을 했다고 말을 하면 아, 나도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할까 또 집착을 하게 되고, 남들이 이거 해서 잘 됐더라 저거 해서 잘 됐더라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나는 거기에 당연히 쫓아갈 수밖에 없고, 어떻게 하면 나도 성공할 수 있을까? 나도 사랑받을 수 있을까? 나도 인정받을 수 있을까? 그래서 진짜 성공할 수 있을까? 의식이 그냥 다 거기잖아요. 온통 생각하는 것은 돈이고 사랑 아닙니까? 그거 말고 생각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내가 아무리 아주 특별한 생각을 한다고 해도 돈과 연관이 돼가 있는 것이고, 탁월한 생각을 한다고 해도 돈과 사랑과 연관이 돼가 있는, 그냥 그 틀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의식이 거기까지잖아요. 한계가. 그 이상 무엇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의식이 그게 단데. 그러면은 의식의 변화가 오면 어떻게 될까요? 의식의 변화가 온다는 것은 에고가 버려지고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이 수많은 나, 이 가짜나 에고가 버려지고 참나가 드러난 상태가 의식의 변화가 왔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의식의 변화가 왔다는 것은 본성을 회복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 본성의 의식이 되는 겁니다. 그 본성의 의식이 됐으면은 돈을 보고 돈, 돈, 돈 따라가지 않습니다. 사랑? 사랑을 보고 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미 초월한 상태죠. 그 틀에서 벗어난 상태죠. 성공을 하려고 쫓아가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돈에 집착하고 사랑에 집착하는 그런 의식 자체에서 깨어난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나는 돈에 집착하지 않고 성공에 집착하지 않고 사랑에 집착하지 않으면은 나는 그러면 어떤 상태로 사는 상태가 될까? 의식 자체가 본성을 회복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본성의 의식이 된 그런 상태로 나는 살아가겠죠. 그러면은 그 본성의 의식에서 생각하는 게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본성의 의식이 된다는 거죠. 돈을 보고 살아가고 사랑을 보고 살아가고 내가 성공을 보고 쫓아가는 삶은 어쩔 수 없이 나는 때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노화가 되고 늙어가고 나도 어쩔 수 없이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노후를 걱정하게 되고 건강을 걱정하게 되고 60이 되고 70이 되고 80이 되고 100세 인생이라고 하는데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온통 노후 걱정. 죽기 전까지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어떻게 건강하게 내 인생을 마감할까? 그냥 의식이 거기에 머물러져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의식이 그냥 모든 것이잖아요. 저도 60이 다 돼갑니다. 그러면은 이 나이 되면은 당연히 내가 돈이 있다고 해서 먹고 살만하다고 해서 걱정 근심이 없어집니까? 어떻게든 나는 노후 걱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도 없고, 자식 걱정 안 할래야 안 할 수도 없고, 건강 걱정 안 할래야 안 할 수도 없고, 그냥 그 생각에 그 틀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냥 그런 걱정 근심으로 언제나 나는 정말 죽을 날을 받아놓은 것처럼 그냥 살아가지 않습니까? 죽기 전까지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은 이런 탐욕으로 후회 없이 살다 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또 어딘가에 집착을 하게 될 것이고, 이 아까운 시간 허비한다고 생각을 하면 더 열심히 또 뭔가를 하려고 할 것이고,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나 어떻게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조금이라도 얼마든지 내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을 때 자꾸 뭔가 하려고 하고 애쓰고 돈을 생각 안 할래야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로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틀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그 나 에고의 삶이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나 에고를 다 버리고 참나를 회복해서 내가 본성의 의식이 된다고 됐을 때는 완전히 그 틀에서 완전히 깨어난 상태, 해탈한 상태가 된다는 거죠. 생각하는 자체가 이미 다 다른 것입니다. 노후 걱정 때문에 살아가는 삶 자체가 아닌 것입니다. 돈을 보고 쫓아가는 그런 삶 자체가 아닌 것입니다. 그걸 보고 쫓아가지 않습니다. 건강을 생각하고 몸에 좋은 거 어떻게든 다 하려고 하고 어떻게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건강할 때 더 하려고 딱 애쓰고 이런 의식 자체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이미 다 해탈한 상태고 초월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의식 자체가 이미 다 바뀐 상태가 된 것입니다. 본성의 삶, 본성을 회복한 그런 순수 의식은 그런 생각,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의식 자체가 이미 달라졌잖아요. 지금까지 살아온 그런 의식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본성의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마음을 버리는 거고 지금은 그 깨달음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에고는 다 버려야 되는 겁니다. 에고는 죽어야 되는 겁니다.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이 수많은 나, 수많은 이 마음은 허상입니다. 그냥 버려야 되는 마음 에너지일 뿐인 것입니다. 이 마음 에너지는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느껴주는 거. 이걸 일상생활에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알아차리지 못하면은 마음이라는 것은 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수행을 앉아서 가부좌 틀고 앉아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것은 수행하는 놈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 없습니다. 아무 변화 없습니다. 이 현실에서 내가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내 마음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살아가면서 내 마음을 버리면서 이 에고를 버리면서 본성까지 갈 수가 있는 거지. 내가 현실에서 알아차릴 수가 없으면은 이건 헛수고하는 겁니다. 잘못 사는 겁니다. 그냥 꿈에서 꿈을 꾸는 그런 삶을 사는 것 뿐입니다.